우리가 평생 나라고 부르면서 살아가는 그거, 대체 정체가 뭘까요? 오늘 저랑 같이 그 환상의 껍질을 한꺼풀씩 벗겨보겠습니다.
자, 한번 솔직하게 스스로에게 물어보죠. 지금 이걸 보고 있는 당신은 정말 당신이 맞나요? 너무 당연한 질문 같죠? 그런데 놀랍게도 아주 오래된 지혜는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소린지 지금부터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옛 문헌을 들여다보면요, 우리가 나라고 굳게 믿는 이 존재가 사실은 어떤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고 해요. 그럼 뭐냐? 바로 다섯 가지 요소들이 잠시 잠깐 모여있는 일종의 조립품이라는 거죠.
그 다섯 가지의 재료가 바로 이겁니다. 첫째는 우리 몸뚱이, 그러니까 물질적인 거고요. 둘째는 뭔가 좋을 때 싫을 때 드는 그런 느낌들. 셋째는 아, 이건 컵이구나, 저건 나무구나 하고 세상을 받아들이는 인식. 넷째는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떠오르는 생각이나 의지 같은 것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알아차리는 의식. 우리가 나라고 생각하는 건 사실 이 다섯 가지의 조합이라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들 설명하죠. 우리가 괴로운 이유는 바로 이 다섯 가지에 집착하기 때문이다. 내 몸에 집착하고, 내 감정에 집착하고, 내 생각에 집착해서 그래서 괴롭다는 거예요. 많이 들어본 얘기죠? 근데요, 만약에 이 집착이라는 번역 단어 하나가 사실은 모든 오해의 시작점이었다면 어떨까요? 이 단어의 진짜 의미를 찾아가는 순간 우리가 나라고 믿었던 모든 게 완전히 뒤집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바로 이 단어입니다. 팔리어로 우파다나. 지금까지는 이걸 거의 집착이라고만 번역해왔어요. 그런데 말이죠. 언어의 뿌리로 그 단어가 처음 쓰였을 때의 의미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와, 전혀 다른 뜻이 나타납니다. 그건 바로 연료를 대다, 불을 지피다 이런 뜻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집착이라고 하면 딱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죠? 무언가를 잃을까봐, 놓칠까봐 두 손으로 꽉 붙잡고 있는 모습. 내 몸, 내 생각. 이걸 놓지 않으려고 필사적으로 애쓰는 거죠.
하지만 연료를 대다라는 본래 의미는 완전히 다른 그림을 보여줍니다. 이건요, 활활 타오르는 불이 꺼지지 않게 하려고 계속해서 장작을 던져넣는 아주 능동적인 행위를 말하는 거예요. 뭔가를 꽉 붙잡는 수동적인 게 아니라 내가 직접 불을 더 크게 만드는 과정이라는 거죠. 와, 느낌이 확 다르지 않나요?
그러니까 핵심이 이거예요. 우리는 몸이나 생각 같은 덩어리 자체에 매달리고 있는 게 아니었던 겁니다. 진짜는 뭐냐? 그 안에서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욕망, 더 나은 내가 되고 싶다는 그 갈망, 바로 이 찬다라가라는 연료를 나라는 모닥불에 계속 집어던져서 그 불을 스스로 활활 타오르게 만들고 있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나라는 퍼즐의 마지막 조각, 바로 의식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식이라는 단어의 뿌리를 채보면 우리가 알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보통 의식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아침에 눈 떠서 밤에 잠들 때까지 쭉 이어지는 하나의 강물 같은 걸 상상하실 거예요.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연결해주는 이 끊이지 않는 흐름. 이게 바로 나라는 존재의 가장 확실한 증거라고 믿고요.
그런데 말이죠. 의식에 해당하는 팔리어인 위냐나의 본래 의미를 들여다보면 흐르는 강물과는 정말이지 정반대의 이미지가 나타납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윈냐나의 진짜 모습은 강물이 아니라 찰나에 파박하고 튀었다가 바로 사라지는 불꽃이에요. 눈이 사물이랑 부딪힐 때 불꽃이 탁 튀고, 귀가 소리랑 부딪힐 때 또 불꽃이 탁 튀고, 우리가 세상을 경험하는 매 순간 이 의식이라는 불꽃이 말 그대로 수억 번 켜졌다 꺼졌다를 반복하는 거죠. 어디에도 쭉 이어지는 흐름 같은 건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이 놀라운 언어적 통찰들을 가지고 이제 그래서 나는 대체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다시 한번 답을 해볼 시간입니다. 고대의 경전은 이렇게 딱 잘라 말합니다. 이것은 내 것이 아니다. 이것은 내가 아니다. 이것은 나의 실체가 아니다. 와, 처음 들으면 정말 받아들이기 힘든 말이죠. 거의 나라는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것처럼 들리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방금 배운 그 단어의 진짜 의미를 대입해보면 어떨까요? 나는 내가 꽉 움켜쥔 단단한 덩어리가 아니에요. 그건 내가 욕망이라는 장작을 계속 던져넣으며 유지하는 하나의 불인 거죠. 그리고 나의 의식은 끝없이 흐르는 강이 아니라 매 순간 파박 하고 터지는 불꽃들의 연속이고요. 관점이 완전히 달라지죠.
이렇게 보니까 무아, 즉 나가 없다는 가르침이 좀 다르게 보이지 않나요? 이건 나를 버려라 하는 어떤 종교적인 믿음이나 철학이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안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현상을 있는 그대로 관찰한 지극히 현실적인 설명에 가까운 거죠.
자, 그럼 오늘 살펴본 이 새로운 관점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핵심만 딱 짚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의 핵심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우리가 집착이라고 오해했던 건 사실 나라는 불을 꺼뜨리지 않으려는 연료 공급 행위였다는 것. 둘째, 의식은 하나의 덩어리가 아니라 계속해서 터지고 사라지는 불꽃의 연속이라는 것. 그래서 결론은 뭐냐? 나는 명사가 아니라 동사라는 겁니다. 고정된 무엇이 아니라 끊임없이 되어가는 과정 그 자체인 거죠.
이 모든 걸 듣고 나니 이제 마지막 질문 하나가 남습니다. 나라는 이 불을 계속 타오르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오늘 지금 이 순간 어떤 연료를 태우고 계신가요? 한번 조용히 들여다볼 문제입니다.